천지 만물은 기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 하늘과 땅은 아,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죠. 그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도 에너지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옷에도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의사들이 이제 가운을 입었다. 그러면 그 의사의 그 가운 옷을 입는 순간 그 에너지가 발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군인이다 그러면 제복을 입게 되죠. 그러면 아, 군인이 똑같이 아, 군 내부에 있을 때에는 확실히 그 에너지를 쓰는데, 그 부대를 나와서 외박을 하거나 뭐 이렇게 되면은 또 거기에 따라서 그 에너지를 표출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에너지가 달라지는 거예요. 아, 스튜어디스가 그 이렇게 제복을 입잖아요. 유니폼을 입는데 그 유니폼이 결국 그 에너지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 아, 똑같은 옷을 입어도 어떤 사람은 아, 술술 잘 풀리고 어떤 사람은 막히게 되는가. 특히 재물에 관련돼서 어, 어떤 옷을 입어야지 아, 재물운이 아, 이게 폭발을 하는가, 그 에너지를 끌어들이는가, 아, 그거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아, 각자의 그 개인마다 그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아, 색깔이 따로 있지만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아, 띠별로 어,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그런 색깔이 있어요. 어, 그래서 호랑이나 토끼는 같이 그 색깔, 재물운의 색깔을 끌어들이죠. 그래서 어, 호랑이와 토끼는 주황색의 옷이 재물운을 끌어들여요. 그래서 그 재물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런데 아, 만약에 이제 그 호랑이 띠와 토끼 띠가 아, 주황색 옷을 입어야지 되는데 아, 흰색을 입는다. 그러면은 아, 재물운이 날아가게 되겠죠. 그러면 아, 말 그대로 재물운이 샌다라는 거예요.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된다는 거죠.
또 용띠 같은 경우는 아, 색깔이 검정색이에요. 검정색. 그래서 어, 검정색이 재물운의 그 에너지를 끌고 오거나 그 재물을 쌓이게 만드는 형국을 만들어요. 그렇게 되면 어, 용띠 같은 경우는 어, 검정 옷을 주로 입고, 그 다음에 속옷도 검정 속옷을 입는다라고 하게 되면 완벽하게 어, 재물운을 끌고 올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뱀띠하고 말띠도 똑같이 그 재물운을 끌고 오는 색깔이 같은데, 아, 요런 그 뱀띠하고 말띠는 흰색이에요, 흰색. 그래서 흰 색깔의 옷을 입고, 어, 흰 색깔의 말 그대로 뱀띠나 예를 들어 말띠가 의사다 그러면은 재물운이 엄청나게, 아, 작동이 돼서, 예, 말 그대로 그 에너지가 사방팔방으로, 아, 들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어, 각자의 그 띠별로 재물운이 들어오는 색깔이 있는데, 그러면 그 색깔을 주구장창으로 입는다 그러면 재물운이 들어오는가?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항상 매일 빨아야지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흰색을 입는다 그러면은 흰색은 이 더러움이 때가 잘 타니까는 매일매일 빨 수는 있지만, 검정색을 입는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매일 빨지는 않겠죠. 이틀에 한 번 빤다든지, 아, 삼 일에 한 번씩 세탁을 한다든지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 재물운이 날아가게 돼요. 기본적으로 그 재물을 끌어들이는 색깔은 내가 청정해야지 돼. 깨끗해야지 돼요. 그래야지 그 재물운을 끌고 오는데, 내 그 색깔의 옷들이 지저분하다 그렇게 되면은, 아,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새게 되는 거예요. 어떤 옷을 입든지 간에 자기의 그 재물에 해당되는, 아, 색깔의 옷을 아무리 자기가 명품 옷을 두르면서 잘 입는다 해도 그것이 청결하지 않고 깨끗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매일 세탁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이런 분이 있어요. 아, 원숭이띠하고 닭띠 같은 경우는 아, 녹색의 옷을 입어요. 그러면 이제 녹색의 옷을 입는 분들은 대부분, 아, 이게 현장에서, 어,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아, 매일 빨아는 입지만 작업하는 과정에서 계속, 어, 안 좋게 그 제복들이 바뀌잖아요. 그렇게 되면 냄새도 풀풀 나고 땀 냄새가 나고 뭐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어렵다라는 거죠.
특히 이제 군인들이나 아니면 이제 경찰관, 아, 요런 쪽에서 그런 제복을 입는데 매일 빠는 것도 빠는 거지만 세탁을 하는 것도 세탁을 하지만 거기에서 계속 땀 냄새가 풍긴다든지 뭐 다른 뭔가 이렇게 냄새가 난다든지 하게 되면은 역으로 금전운이 새게 돼요. 그래서 어려움을 겪게 돼요. 그래서 대부분 아, 군인이나 이제 경찰이나 아니면 이제 그런 공직에 계시는 분들은 특히 아, 옷을 두 벌이나 세 벌 해서 수시로 갈아입는 형국으로 가야지 아, 재물운이 발동이 돼서 어, 재물을 쌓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양띠 같은 경우는 어, 재물운이 어, 검정색이에요. 그래서 이제 검정색으로 어, 이렇게 겉옷과 속옷을 입는다 그러면 어, 말 그대로 어, 재물을 이렇게 끌어당기게 되겠죠. 어, 그리고 어, 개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 검정색을 입어야지 재물운이 아, 잘 따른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돼지띠하고 쥐띠 같은 경우는 아, 빨간색이에요. 재물운이 빨간색인데 빨간색 옷을 입고 다닐 수가 없어요. 빨간색 옷을 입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는 포인트만 주면 돼요. 포인트. 그래서 주황색도 마찬가지고 포인트 주고 속옷을 빨간색을 입게 되면 아, 재물이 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왕이면 내가 아, 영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뭐 뭐를 하든 사업을 하든 자기의 띠에 맞는 옷 색깔에 아, 깨끗하게 청결하게 그걸 입게 되면 아, 사업도 잘 되고 장사도 잘 되고 계약도 잘 되고 아, 이러한 형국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이왕이면 에너지를 좋게 만들어서 편안하게 아, 내가 생활을 하면은 그것처럼 더 좋은 거는 없죠. 아, 예전에 그 이제 인디안들이 너무 가물어서 기울에, 기우제를 지내요. 그러면 그 기우제를 지내면 반드시 비가 와요. 그런데 기우제를 지내면 비가 오는데 비가 기우제를 지냈는데도 안 와요. 그러면 그 인디안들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낸다라는 거죠.
그러면 아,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낸다. 그러면 그거 누가 몰라요. 하지만 이 인디안들은 그 기우제를 지냄으로써 일단 아, 비가 안 오는 거, 가뭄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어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일상을 지내면서 아, 기우제를 지내면 또 이제 뭐 비가 오면 더 좋고 아니면 말고 이런 식으로 해서 편안한 마음으로 해야지 그 기우제 지낸 거에 대해서 어, 바래가지고 비가 오는 것처럼, 아, 내가 아, 나의 재물운이 빨간색인데 빨간색 포인트를 주고 아, 속옷을 매일 빨아 입으면서 세탁을 하면서 매일 입고 다니는데 아, 별로 그렇게 재물이 붙는 것 같지가 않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재물을, 아, 재물운이 안 붙어요. 그런데 아, 내가 이게 흰색이다. 그래서 흰색으로 전부 다 이렇게 하면서 뭔가를 하는데 재물운이 안 들어와도 그냥 마음은 편안해. 내가 하루를 상쾌한 기분으로 시작을 하죠. 아, 오늘은 어떻게 아, 펼쳐질 것인가. 오늘은 내가 아, 스트레스를 안 받으면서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는가. 그러면서 아, 재물운이 들어오는 색깔이 흰색이니까 흰색의 양말부터 속옷까지 전부 다 흰색으로 통일을 하면서 어, 내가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따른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믿음. 인디언들이 기우제를 지내면 비가 온다라는 그 믿음을 갖기 때문에 그 편안한 마음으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있듯이, 그냥 왠지 내가 이 옷을 입게 되면 재물운은 안 들어와도 마음이 편해. 그 편안한 것이 재물운보다 낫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내가 어 나의 일상이 좀 편안하게, 오늘은 좀 스트레스 좀 덜 받게, 어, 이, 이, 이런 지금 동영상을 보지 않았을 때에는 아, 같은 상황이라도 내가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아, 오늘은 내가 왠지 아, 재물운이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좋은 소식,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아, 그래서 나의 에너지가 지금 충만해. 그런데 내 스스로가 들들 볶으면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오던 복도 달아나게 되겠죠. 그런데 내가 편안하게 그냥 일상생활을 지내면서 아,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도 그냥 털어버리고, 아, 술술 이렇게 지내다 보면 아, 재물운이 들어, 은근히 들어와야 자기 자신도 모르게. 그러면서 재물이 쌓이게 되고 재물이 좋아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꼭 내가, 아, 내가 재물운을 받기 위해서 나는 반드시 이 옷을 입고 이것으로 인해서 내가 많은 이렇게 돈을 벌어야지 되겠다.
그런 마음 자체를 가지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냥 편안하게, 아, 오늘 내가 에너지를 잘 써야지 되겠다. 그 에너지를 잘 씀으로 해서 어, 재물운이 들어오니까 어차피 내가 재물운이 들어오면 즐거운 마음으로 재물운을 받는 것이 어, 그 재물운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거고, 내가 재물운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인상 뻑뻑 쓰면서 들어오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들어온다 그러면 그 들어왔던 돈도 다시 나가버리고 오히려 더 내가 빚을 지게 되는 그러한 형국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그 에너지, 나의 색깔, 그 띠별로 그 색깔에 내가 옷도 입고 말 그대로 속옷도 그렇게 해서 반듯하게 매일 세탁을 해가지고 깨끗하게 아, 마음까지 정갈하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 생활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재물운은 자동적으로 붙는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